그날 밤 시어머니가 몰래 보낸 그 문자 한 통이 내 결혼 생활을 완전히 끝장냈습니다. 저는 김소연입니다. 올해 38이고 서울 구로구의 한 초등학교에서 12년째 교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이 천직이라 믿었고 안정된 삶을 꾸리는 게 저희 유일한 바람이었습니다. 남편 이정우와는 6년 전 소개팅으로 만났습니다. 그는 당시 중소기업의 영업대리로 일하고 있었고 조금 무뚝뚝하지만 성실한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저를 대할 때 늘 존중하는 태도와 말수가 적지만 진심을 담은 말투가 저를 끌어당겼습니다. 결혼까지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만난 지 8개월쯤 되었을 때 남편 쪽에서 먼저 결혼 이야기를 꺼냈고 저도 그 무렵 부모님의 권유가 잦아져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결혼식은 소박했습니다. 남편은 지방 소도시 출신이라 양가 분위기가 약간 달랐지만 큰 갈등 없이 넘어갔습니다. 문제는 시어머니께서 서울 생활에 익숙하지 않으셨고 남편에게 지나치게 의지하신다는 점이었습니다. 결혼 초기에는 따로 떨어져 살았습니다. 저는 직장과 가까운 서울 구로구에서 살기를 원했고 남편도 처음엔 동의했습니다. 그런데 결혼 2년 차쯤 시아버지께서 뇌졸중으로 갑작스럽게 돌아가시고 시어머니가 혼자 남게 되었습니다.
여보, 어머니 혼자 그 시골에서 어떻게 살아? 그냥 우리랑 같이 살면 안 돼?
그 말 한마디로 우리의 삶은 조금씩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고민 끝에 시어머니를 서울로 모셔왔고 결국 저희는 지금의 25평 아파트에 셋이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선택이 내 삶의 평온을 무너뜨리는 시작이 될 줄은요. 그날 저녁 시어머니는 제 반찬 하나를 집어들고 말했습니다.
요즘은 이런 것도 음식이라고 해.
결혼 초반 저는 남편과의 생활에 만족하고 있었습니다. 작지만 아늑한 아파트, 주말마다 함께 마트에 가고 저녁엔 영화 한 편을 나눠보는 일상이 소중했습니다. 그는 말이 적었지만 집안일은 어느 정도 분담했고 무엇보다 저희 직장 스트레스를 이해해주려 노력했습니다.
오늘도 애들이 말 안 들었어?
그의 짧은 질문 하나에도 위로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시어머니와 함께 살게 되면서 서서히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처음엔 조심스러웠습니다.
내가 여긴 손님이니까 괜히 불편하게 하면 안 되지.
하지만 그 말은 불과 한 달도 가지 않았습니다. 거실 TV 채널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요즘 젊은 것들은 이런 이상한 드라마만 본다니까. 저런 거 보면 싸가지 없어져.
말끝마다 한숨을 쉬시며 리모컨을 빼앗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부엌은 아예 제 손을 떠났습니다.
학교 다녀와서 힘들 텐데 내가 밥 해놓을게.
처음엔 고마웠지만 점차 제 방식은 틀리고 시어머니의 방식만이 맞는 것이 되어갔습니다. 김치를 사다 놓으면,
요즘 며느리들은 김치도 안 담가. 내 친정은 그렇게 안 가르쳤니?
청소를 해놓으면,
걸레질은 제대로 했니? 먼지가 보이잖아.
그럴 때마다 저는 남편을 바라봤습니다. 그는 늘 애매한 미소로 말합니다.
우리 엄마 그냥 그런 스타일이야. 너무 민감하게 받아들이지 마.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쪽은 언제나 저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직접 말하지 않을 땐 남편을 통해 말했습니다.
엄마가 너 일찍 들어오라고 하던데. 엄마가 말했어. 저녁에 반찬 너무 짜대.
결국 그건 남편의 말이 아닌 시어머니의 의사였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그것을 여과 없이 제게 던지는 전달자였습니다. 어느 날은 정말 참고 또 참다가 제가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내가 불편한 거 알아? 어머니가 나한테 하는 말 무시하는 거 안 들려?
그는 고개를 떨구며 말했습니다.
내가 좀만 이해해줘. 엄마는 지금 외롭잖아.
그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해. 그 말은 결국 내가 더 참고 더 져주고 더 조심하라는 말이라는 걸 저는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주방에서 울고 있었고 시어머니는 거실에서 친구와 통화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며느리 요즘 감정 기복이 좀 심해.
요즘엔 가족 같지가 않아.
그 말은 제가 남편에게 처음으로 꺼낸 진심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저는 교무회의가 예상보다 길어져 조금 늦게 퇴근했습니다. 집에 들어서자마자 시어머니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선생님이라는 사람이 애도 없는데 왜 그렇게 늦어? 집에 살림은 안 하고 일만 하나 보지.
그 말에 저는 반박할 여력이 없었습니다. 남편은 소파에 앉아 휴대폰을 보고 있었습니다. 저와 눈이 마주쳤지만 다시 시선을 떨궜습니다. 저녁을 먹는 동안 시어머니는 또다시 시작했습니다.
나는 그냥 내가 조금만 더 여자로서 살림에 신경을 썼으면 좋겠다는 거야. 직장은 핑계야. 다들 그렇게 살아.
그 말에 젓가락을 내려놓으니 남편이 말했습니다.
그만 좀 해! 소연이 힘든 거 몰라?
처음 듣는 그의 반박에 저는 잠깐 놀랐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표정을 굳히며 말했습니다.
그래, 너는 너희 엄마보다 마누라가 더 중요하지. 알았다.
그날 밤 남편은 말이 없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등을 돌린 채 말했습니다.
조금만. 우리 그냥 서로 참고 살자. 다 그런 거잖아.
그 말이 나를 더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며칠 후 뜻밖의 일이 생겼습니다. 제가 집에 두고 온 휴대폰을 찾으러 점심시간에 잠깐 집에 들렀을 때 시어머니가 통화 중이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며느리 밖에선 선생님 노릇 잘하지. 근데 집에서는 한숨만 푹푹 쉬고 살림 하나 못해.
그때 저는 현관 앞에서 그 말을 모두 듣고 있었습니다. 아무 말 없이 그냥 뒤돌아 나왔습니다. 나는 그 집의 식구가 아니었습니다. 나는 그저 잠시 머물다 가는 하숙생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저녁 결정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저녁 식사 도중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정우야, 너 지난번에 말했던 그 여직원 아직도 연락 오니?
남편은 당황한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그 얘긴 왜 또 꺼내?
그때 시어머니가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아니야, 그냥. 나는 내가 그런 밝은 애랑 어울릴 때 얼굴이 참 편해 보이더라.
그 순간 식탁 위 공기가 식었습니다. 남편은 숟가락을 놓았고 저는 아무 말 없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날 밤 저는 거실에서 이불을 펴고 잤습니다.
남편은 침실에, 시어머니는 아무렇지 않게 드라마를 보며 웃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시어머니가 남편 휴대폰을 몰래 사용해 나에게 보낸 메시지를 직접 썼다는 걸. 사건은 아주 사소하게 시작됐습니다. 남편과 전 아침에 작은 말다툼을 했습니다. 저는 전날 있었던 시어머니의 발언을 두고 남편에게 당신이 나를 보호해주지 않는 것 같다고 말했고, 남편은 또 그 얘기야 하며 짜증을 냈습니다. 그날 하루 종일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아이들 수업도 집중이 잘 되지 않았고 급식 시간에도 멍하니 밥을 입에 넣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오후 2시쯤 남편에게서 문자가 한 통 왔습니다. 우리 서로 좀 떨어져 있는 게 낫지 않을까. 순간 손에서 휴대폰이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내용은 단 한 줄이었지만 그 한 문장은 마치 이혼 통보처럼 느껴졌습니다. 당황한 저는 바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그는 받지 않았습니다. 몇 분 뒤 다시 문자가 왔습니다. 너랑 있으면 엄마도 불편해하고 나도 솔직히 지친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지금껏 참고 살아온 내가 결국 버림받는 쪽이었나 싶었습니다. 그날 저녁 퇴근 후 집에 도착한 남편에게 저는 문을 열자마자 따졌습니다.
그 메시지 진심이야?
남편은 당황한 표정으로 되물었습니다.
무슨 메시지?
저는 휴대폰을 들이밀며 말했습니다.
오늘 오후에 보낸 거잖아. 떨어져 있는 게 낫다고.
그는 한참을 보더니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이거 난 안 보냈어. 진짜야. 이 시간에 난 고객 미팅 중이었어.
믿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말한 시간과 장소, 카톡, 단체방의 대화 흐름을 보면 정말 그가 보낸 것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시어머니의 방 문이 조금 열려 있었고 화장대 위에 남편의 휴대폰이 놓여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나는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누군가 그 휴대폰을 썼다는 것을. 며칠 후 남편이 실토했습니다.
엄마가 그날 잠깐 내 폰 봤던 것 같다고 하더라. 내가 비번을 안 바꿔놨거든.
저는 무너졌습니다. 시어머니가 남편의 이름으로 나에게 그런 메시지를 보냈다는 사실에, 그리고 남편이 그 사실을 듣고도 단 한마디 사과 없이 그냥 그럴 수도 있다고 말하는 태도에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주방 싱크대에 있던 유리컵을 힘껏 집어 던졌습니다.
그만하자. 나 더는 이 집에서 사람 대접 못 받는 채로 못 살겠어.
남편은 놀랐지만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방에서 나와 말했습니다.
그 정도 일로 집어던지는 여자가 우리 집 며느리였다는 게 창피하구나.
그 말에 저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제부터 저는 더 이상 이 집 며느리가 아닙니다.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다음 날 저는 혼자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혼을 준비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더는 주방에도 거실에도 나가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마치 승리한 사람처럼 제게 아침 인사조차 건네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눈치를 보며 중간에서 무력하게 눈을 피했습니다. 주말 아침, 저는 무거운 마음으로 영등포구청 인근의 한 법률사무소를 찾았습니다. 소개받은 이혼 전문 변호사는 조용한 표정으로 제 말을 들었습니다.
정확히 어떤 사유로 이혼을 원하시나요?
정서적 학대, 고부 갈등, 그리고 남편의 방관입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변호사는 신중하게 조언했습니다.
배우자가 직접적인 불륜이나 폭력은 없지만 시어머니의 언행과 그에 대한 남편의 묵인은 충분히 정신적 고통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어머니가 남편 명의로 문자 메시지를 보낸 정황은 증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그날 받은 문자, 남편의 확인 메시지, 그리고 그 직후 통화 녹음 파일. 저는 모든 걸 남겨뒀습니다. 무너질 걸 알았던 것처럼.
이혼 조정 신청서 준비는 도와드릴게요. 그런데 남편 쪽 반응이 중요합니다.
그 사람 반응 없을 겁니다. 늘 그랬듯이.
며칠 후 저는 정식으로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집에 돌아와 남편에게 종이를 건넸습니다.
이거 받아. 다음 달 14일 가정법원이다.
그는 한참이나 말이 없더니 조용히 묻습니다.
정말 그렇게까지 해야 돼?
저는 웃지도 않고 말했습니다.
나 이 집에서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었어. 그냥 그림자였어.
며칠 뒤 시어머니가 집안을 뒤흔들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디 감히 이혼이야? 내가 뭔데 이 집안을 망쳐.
저는 말없이 시어머니 얼굴을 정면으로 바라봤습니다.
망친 건 저 아니에요. 가족이란 이름으로 사람을 무시한 쪽이죠.
그 말에 시어머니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남편이 처음으로 혼잣말처럼 말했습니다.
미안해. 난 진짜 그냥 이게 제일 무난하다고 생각했어.
그의 무난이 나에겐 지옥이었다는 걸 그는 끝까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혼 조정 당일 시어머니는 법원까지 따라와 방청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의 한마디는 다시 나를 무너뜨렸습니다. 2024년 3월 14일 서울가정법원 4층 교정실 앞, 제 손은 차가웠고 가슴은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남편은 조용히 제 옆에 섰지만 끝끝내 눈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이정우, 김소연, 조정실 들어오세요. 서기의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뜻밖에도 시어머니가 남편과 함께 들어왔습니다. 조정실은 비공개였지만 남편이 동석하고 싶다고 요청했고 조정위원이 예외적으로 허락한 모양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저와 눈이 마주치자마자 입꼬리를 살짝 올렸습니다. 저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조정위원은 기본적인 절차를 설명한 뒤 저에게 물었습니다. 김소연 씨, 이혼을 결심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인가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배우자의 방관입니다. 시어머니의 언어적 폭력과 조작, 무시 속에서 저는 단 한 번도 보호받지 못했습니다.
조정위원은 고개를 끄덕이고 남편에게 시선을 옮겼습니다. 이정우 씨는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남편은 한숨을 내쉰 뒤 말했습니다.
소연이가 힘들었다는 건 인정합니다. 근데 그게 꼭 이혼까지 갈 일인지는.
그때 시어머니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외쳤습니다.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 요즘 며느리들은 말 한마디도 못 듣나 봅니다. 제가 며느리한테 김치 하나 못 담근다고 한 게 폭력입니까?
조정위원이 손을 들어 제지했습니다. 어머님, 조정 중에는 발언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혼이라뇨? 우리 정우 인생 망치려고 작정했어요? 얘가 직장 생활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저는 그냥 조금 도와주려던 거예요.
저는 가만히 시어머니를 바라보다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도와준다는 사람이 며느리에게 내 친정은 어떻게 널 그렇게 키웠냐고 말하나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저는 녹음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제 험담을 친구에게 늘어놓던 날, 현관 앞에서 제가 듣고 있던 그 통화 내용이었습니다. 법정 안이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조정위원은 표정을 굳히고 말했습니다. 이정우 씨, 아내에게 시어머니와의 갈등을 조율하거나 보호하는 역할을 해주셨습니까? 남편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조정위원은 다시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 조정은 양측 합의가 필요한 과정입니다. 하지만 김소연 씨의 입장이 분명하고 정신적 피해 증거도 확보된 만큼 만약 합의가 어렵다면 정식 소송 절차로 전환하겠습니다. 시어머니는 다시 말했습니다.
정우야, 너 진짜 이 여자가랑 끝낼 거야?
그때 남편이 처음으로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그만해! 이건 내 결혼이고 내가 감당해야 할 일이야.
그 말을 듣고도 저는 눈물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이미 감정은 끝났고 이젠 제 몫의 인생을 되찾는 과정일 뿐이라는 걸. 법정 문을 나서며 나는 처음으로 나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진짜 끝이다. 그리고 다시 시작이다.
이혼은 생각보다 빨리 확정되었습니다. 조정은 결렬되었고 바로 소송 절차로 넘어가지도 않았습니다. 남편이 더는 끌어봐야 서로 상처만 늘어날 것 같다며 조용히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다시 제 이름 하나만 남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김소연, 이정우의 아내도 아니고 누구의 며느리도 아닌. 이혼 소식이 알려진 뒤 시어머니는 무섭게 반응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주변에 전화를 돌리며 말했습니다.
우리 집안 말아먹고 나간 며느리야. 감정 기복 심해서 정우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심지어 제가 근무하는 초등학교 근처 학부모 몇몇과도 아는 사이였던 시어머니는 조심스럽게 학교까지 건드리려 했습니다.
그런 사람이 아이들 가르쳐도 되나 몰라. 요즘은 뭐 아무나 교사하나 봐.
그 소문을 전해들은 저는 처음엔 무너질 뻔했습니다. 하지만 교감 선생님과 몇몇 동료들은 제게 조용히 다가와 말했습니다. 우리는 김 선생님 어떤 사람인지 잘 알아요. 흔들리지 마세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처음으로 어깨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누구에게도 증명할 필요 없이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무렵 저는 방 2개짜리 작은 오피스텔로 이사했습니다. 구로구 고척동의 오래된 건물이었지만 조용하고 아늑했습니다. 벽지는 바래 있었지만 처음으로 제 손으로 커튼을 달고 시계 하나도 고르고 작은 화분을 사다 두었습니다. 주말이면 혼자 커피를 내려 마시고 혼자 마트를 가고 혼자 영화를 봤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혼자가 외롭지 않았습니다. 그즈음 남편에게서 문자가 하나 왔습니다.
잘 지내? 내가 없는 집 많이 조용하더라.
그 짧은 메시지에 흔들리기보다는 오히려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제 와서 조용하다고 느낀다니, 나는 그 조용함을 몇 년 동안 버텨온 사람이었는데 답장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구청에서 우편이 하나 도착했습니다.
이혼으로 인한 주소 이전, 단독 세대주 등록, 건강보험 재산 분리, 서류들을 하나씩 정리하며 저는 처음으로 내 인생이 내 이름으로 다시 시작되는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날 밤 나는 다 쓴 혼인관계증명서를 찢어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그리고 새로 산 탁상시계 옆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2024년 4월 10일, 김소연, 다시 태어나다. 이혼이 확정된 후 저는 오피스텔 작은 방에서 조용히 일상을 정리해 나갔습니다. 학교는 그대로였지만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퇴근 후가 더 고통스러웠습니다. 조용한 집, 묻어두었던 생각들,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감정들이 쏟아졌습니다. 그때 저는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퇴근 후 작은 카페에 앉아 하루를 정리하듯 글을 썼습니다. 아이들과 나눈 대화, 시어머니의 말에 움츠러들었던 내 모습, 그리고 조용히 참던 날들 속에서도 꺾이지 않으려 했던 나 자신까지. 어느 날 블로그에 올린 글 하나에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선생님의 글, 위로가 됩니다. 저도 비슷한 이혼을 겪었어요. 그 댓글을 읽고 나서 저는 글쓰기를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출판사로부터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작은 에세이로 엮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해 가을 제 이름으로 된 첫 책이 나왔습니다. 혼자 살아도 괜찮은 하루. 누군가에게는 작고 조용한 이야기일지 몰라도 제겐 살아낸 모든 날들의 기록이었습니다. 책이 출간된 후 조용히 찾아온 학부모 몇 명이 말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나도 나를 다시 꺼내봤어요. 그 말은 오래도록 제 마음에 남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아직도 주변에 며느리 복 없었다고 말한다고 들었습니다. 남편은 한 번 책이 나온 걸 봤다고 문자 한 통을 보냈습니다.
너 잘해냈더라. 읽었어. 미안하고 고맙고 그래.
저는 답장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건 이제 내 삶에 더는 필요 없는 문장이었으니까요. 하루하루 살아낸 기록이 누군가에겐 위로가 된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나는 비로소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내 이름으로 살아갑니다. 김소연이라는 단단한 이름으로.